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2월 24일 상장하는 VC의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살펴보고 상장일 주가 흐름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우선 청약 및 배정 현황을 살펴보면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없었고 기관 투자자에게 75만 주, 일반 투자자에게 25만 주 모집하였으며 균등과 비례는 각각 12만 5천 주씩이었습니다. 이번 청약에는 31,528건의 청약이 들어와 균등은 거의 4주 배정을 받았고 비례 경쟁률이 낮았기에 비례 신청하신 분들은 많이 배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최종 의무 보유 확약은 33.25%로 기존 19.93%에서 약간 더 증가하였습니다. 이 수치는 기타 기관의 확약이 50%에 달하면서 전체적인 확약 비율을 상승시켜 주었다고 볼 수 있겠고, 외국 기관 투자자에게 배정된 15만 주는 의무 보유 확약이 전혀 없었습니다. 최종 확약 33.25%를 적용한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40.63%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한 금액은 425억 원입니다. 유통 가능한 물량 중 기존 주주의 비율이 워낙 높습니다. 이 물량은 투자저의 물량도 있지만 소액 주주들의 물량이 대부분이라 상장일 소액 주주들의 매도량에 따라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지금까지 VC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VC의 기관 투자자 경쟁률은 190대 1이었지만 일부 기타 기관들의 높은 가격 신청과 확약으로 전체적인 확약 비율은 높아 보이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외국 기관의 확약은 전혀 없었고 기존 주주들의 물량이 워낙 많은 점이 상장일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공모가를 밴드 최하단으로 정한 점이 그나마 다행으로 어쩌면 수익 구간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정확하게 예상하기는 어렵습니다. 상장일 매수, 매도량을 보고 대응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청약하신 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드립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2월 24일 VC의 주가 흐름을 상장일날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